저희 남편이 세 시쯤 아니 글쎄.
새벽 오빠, 내일 아침 출근해야 돼. 출근하는 남편 아침 차려주는 게 내 로망이었거든. 빨리 자.
나 안 졸린데.
만능아 들었지?
아빠 자러 간대.
오늘 남편의 출근 요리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제철 가을 전어로 할 겁니다.
는 제 솥밥 나
남편 출근하는데 간단히 아침 먹여서 보내고 먹고 힘내서 저녁은 시그니처 디너 디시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.
이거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면 하뉴 기 겨
결혼 전에 상상만 해봤던 로망 중 하나였는데
남편이 프리랜서 업계에 근무해서 못 이뤄봤거든요.
어, 강제로 출근시킬 수도 없고 밥에 미리 밑간해주고
끓어오르면 약불에 뚜껑 덮고 솥밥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쪽파 손질하면 손질 전어 쪽파 두르고 오 분 뜸들이면 전어솥밥 오빠 이거 먹고 출근해.
십오 분 그 사이에 딱 타이밍 맞거든요. 오, 완성입니다.
오빠 출근해야지.
어? 나 갔다 올게.
이거 먹고 가.
와, 가을 전어야? 오.
어때?
출근할 때 먹기 좋다.
오빠 늦겠다.
아, 나 갔다 올게.
응, 잘 다녀와. 됐어.
됐어?
아니, 넥타이가 없었어.
왜? 나 출근할게.
아, 오빠, 구두.
아.